제가 마이크를 안 켜서 이걸로 대체를 해볼게요. <laughs> 바보죠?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거는 하루단백 카카오 크런치 맛이고요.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굉장히 즐겨 먹는 속세의 맛이 그득그득한 그런 단백질 바예요. 여러분들에게 너무 추천하고요. <laughs> 지금 보면 눈치 계속 보거든요. 제가 사실 I 86%예요. 가끔 호소인 아니냐고 물어보시는데 진짜 I가 맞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계속 눈치를 보다가 도망갑니다. 하지만 먹는 걸 놓칠 순 없죠. 계속 먹어요. 너무 배고팠거든요. 눈치 보는 것보다 먹는 게 더 중요한 먹순이라는 점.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. 아, 또 먹고 싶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밖에서 브이로그 찍을 때 얼굴에 가깝게 찍거나 아니면 아래에서 찍어요. 보면 눈치를 보죠? 카메라를 내리고 도망갑니다.